아무리 짜쳐도 번호 밀리면 안 되지. 아.
형.
퍼디난드도 그렇고 칸나바로 푸욜 다 5번인데.
다 5번.
코치님도 5번 다셨어도 될 것 같은데.
자기 번호 다 다는데 너는 55번. 야, 뭐 버스냐? 야, 상암동 가는 버스냐고. 아니, 너 5번 달고 싶다고 칸나바로한테 가서 울었다며. 감독한테 가서 울었다며. 55번 아니야. 다 됐는데 너만 55번 아니야. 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너무 예쁜데요? 진짜 예쁘지?
Oh my God!
와, 진짜. 우연히 벌써 오자 저기 입단하자마자 유니폼 두 벌 받았네.
아, 반팔 파란색이 없어요, 근데.
아, 그래?
네.
그 범위가 거의 새 거거든. 범위한테 달라고 줄 거야.
알겠습니다.
거의.
번호만 쓱 바꾸면 되니까.
번호만 그냥 쓱 되니까.
아니 근데 우리도 우리 건데 골키퍼가 이쁘다.
골키퍼 이뻐요. 뭐야? 나 사복인 줄 알았어.
이거 평소에 더 입고 다닐 수 있을 것 같아요.
진짜? 대바라 모델인 한번 워킹 한번 볼까요? 바라야, 워킹 한번 보여줘.
느낌 있어.
근데 바로 그렇게 선호 형 들어온다. 저쪽으로 가면 안 돼. 바로 체육으로 가면 안 돼. 형 교무실에 불려가는 것 같아. 형 체육복 같아요.
다 잘 어울린다. 오늘 진짜 이거 이긴다 오늘 이거 입고.
여기?
안녕하십니까.
오, 야. 오.
근데 색깔이 이쁘다.
잘 나온 겁니까 지금?
아, 뭐 괜찮게 나오는데 종우만 잘 빨아입는다면 전혀 문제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세탁 걱정이 없습니다.
아, 우리 감독님은 뛰시면서 어떠셨습니까?
아니, 뭐 사실 저희가 거기 낄 능력은 안 됩니다. 실력은 안 됩니다. 굉장히 저로서는 같이 안 뛰어본 선수들하고 할 수 있었다는 게 저는 굉장히 영광스러웠죠. 그러니까 아자르도 있고 오웬 선수도 있었고 저하고 동시대에 안 뛰었던 선수들하고 하다 보니까 저는 그 사람들하고 해봤다는 게 너무 기쁜 거예요.
마치 영화 속으로 들어가는 것 같아요.
그렇죠.
마선호 선수 뭐 이렇게 막 열심히 뭘 적네요 오늘.
네, 오늘 또 중요한 자리고 제가 또 이제 부주장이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좀 보면서 예, 저도 뭐 또 내용 같은 거나
아, 나 무슨 기자인 줄 알았어요.
네네. 사실 좀 준비를 했고요. 사실은 또 제가 이제
아, 마 기자님.
야, 너 사진 그거 진짜. 야.
사실 2002년도 자료고요. 네네.
아니 근데 많은 선수들이 있는데 이 겉표지를 김남일 코치 걸 산 이유가 뭐예요?
아무래도 이제 저도 지금 이제 수비형 미드필더로 제가 또 이제 활약을 하고 있고 또 어떤 그런 그 끈적함을 좀 배우고 싶었던 것도 있고요.
선호야, 그만 좀 하자 이제.
끝나고 사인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을 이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예, 여기가 이제 창팀입니다.
아, 우리 안정환 감독님.
감독님, 감독님.
선수 때 넘버 그대로. 그렇죠.
네.
19번 달고.
아, 저 근데 궁금한 게 이 명단을 진짜 앙리 감독이 직접 정한 건가요?
그 들리는 얘기로는 그 경기하기 전에 앙리 감독 찾아가고 자기가 스트라이커 먼저 전반전에 보겠다. 뭐 그런 얘기를 했다는 뭐 얘기도 했어요.
이 소문에 대해서는 어떻습니까?
받아들여지지 않았다.
이 소문에 대해서는 어떻습니까?
어떻게 얘기해 줄까? 너 그거 잘못 얘기하면 큰일 나 이거. 야, 오늘 나만 나오는 거 아니야. 너도 나와.
방패팀의 선발 라인업입니다.
코치님이다.
55번 김남일. 네.
5번이 있어서 55번 하셨구나.
야, 그래도 야, 아무리 짜쳐도 번호 밀리면 안 되지. 아.
형, 푸욜이에요.
아니 그래도
아니 근데 저는 보면은 퍼디난드도 그렇고 칸나바로 푸욜 다 5번인데 코치님도 5번 다셨어도 될 것 같은데.
5번이 많아. 다 5번.
자기 번호 다 다는데 너는 55번. 야, 뭐 버스냐? 야, 상암동 가는 버스냐고.
그러니까 저는 이제 55번을 해봤으니까.
아니, 너 5번 달고 싶다고 칸나바로한테 가서 울었다며. 감독한테 가서 울었다며. 55번 아니야. 다 됐는데 너만 55번 아니야. 야.
선우 형 계속 적고 있어, 진짜.
울었다.
앙리랑 안정환 선수 바꿔주네요.
자, 후반 16분. 후반 16분. 예, 저 보시죠, 저기. 예.
한국 축구 역사상 뭐 최고의 테크니션이라고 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그렇습니다. 대한민국의 판타지스타 안정환.
네.
형 이런 경기 5분만 뛰고 싶어. 그니까.
자, 여기서
근데 잠시만 왜? 근데 잠시만 왜? 저 들어가실 때 좀 자신감 있게 이렇게
바닥을 좋아, 이런 거 좋아.
바닥을 한번 보. 그러니까 이게 난
아들 우리 선수들한테 했던 얘기랑 좀 달라.
상상도 못했어.
확실해요? 완전 바닥 안 보고 정면 보고 들어갔는데 지금 봤어요?
정확히 바닥을 봤습니다.
예. 우리 안 감독이 그런 얘기 했습니까? 바닥 보지 마라.
예, 뭐 절대 저한테 항상 하시는 말씀이
뭐라고 그랬습니까?
진세.
예.
자신 있게 땅 보지 말고.
예.
자신 있게 뛰어. 야, 뛸 때 맨날 이게 좀 팍팍 뛰어. 야, 들어가면서 야 해보자. 박수 치고 하면서.
왜 자신감 없이 그렇게 들어가?
그래 한번 다시 한번 진실을 확인해 보죠.
자, 확인합니다.
이거 뭐 등장부터 지금.
네.
저 여기.
바닥을? 아, 요거는 뭐 직접 물어보죠 뭐.
아, 이건 바닥 보고 있는 거거든요.
바닥 보는 거예요? 아니면 뭐 인사하고 가는 거예요?
다른 경기도 보시면 알겠지만 제 루틴은 저렇게 들어갈 때 기도라고 들어가요.
이걸 기도로 나와요?
기도? 예상하지 못했나요?
너는 자신이 없어서 그런 거고 난 내 루틴이고.
자, 짧게 기도한다.
아, 기도를.
기도.
잠시만요.
잠깐만요. 우리 저 마기자. 예.
네, 제가 이제 그 교회 안수 집사로서 말씀을 드리자면 그 크리스찬들은 기도를 할 때 짧은 시간이지만 그래도 손을 좀 이렇게 모으는
예.
모으지.
그 리액션이었고 그냥 땅 보고 이렇게 들어갔기 때문에 이거는 좀 기도라고 보기는 조금 어렵습니다.
그렇죠. 그런 기도는 이건 지금 안수 집사님으로서.
네, 제가 이건 안수 집사님으로서 제가 말씀드린 네네.
안수 집사님의 아, 기도가 좀 짧지 않았냐.
네.
어찌됐건 이거는 뭐 종교적인 거니까 여기까지만.
네. 자, 이제 안 감독 뛰는 모습 집중해서 봐주시고.
그렇죠.
여러분들 정말 귀감이 될 만한 플레이들이 이제 막 나옵니다.
아, 이거 귀한 자료입니다, 여러분.
네. 자, 이제 안 감독 중심으로 다른 사람 필요 없어.
그렇죠. 어떻게 움직이나.
네.
이게 지금 수비 장면이에요,
수비 장면이거든요.
포지션이 어디신 거예요? 물어봐. 손 들어야 물어보면 되잖아. 밀어도야. 어?
최종우.
예, 최종우.
감독님의 정확한 포지션이 어딘지가 모르겠어가지고.
아, 포지션 어디냐. 아, 그렇죠.
어떤 포지션을 뛰냐.
네, 살짝 네, 어딘지 몰라서.
네.
야, 앙리가 앙리가 나왔으면 내가 들어갔잖아.
포지션이 어디냐.
그럼 어디로 들어가겠어?
아, 이게 변경이 될 수도 있으니까.
아, 그 왼쪽으로 들어간 거 아니야. 그래서 안에 좁혔다가.
자, 여긴데요. 자, 포지션이 어딥니까?
이게 어디 자리에서 뛰는 거냐.
레프트백이 옆에 한 분 더 계시네.
오, 그러니까 이게 5백 같기도 하고.
5백인가? 뭐지? 수비?
수비형 미드필더?
지금 뭐 수비가 하나, 둘, 셋. 미드필더 아니야? 수비형 미드필더. 여기 포백이고.
지금 자리가 지금 어디냐는 질문에 정확히 대답을 좀 해주세요.
앙리가 얘기를 안 해주고 나갔어요.
아, 이게 소통이 안 돼. 소통이 안 됐나 보네.
앙리가 감독이잖아요. 감독 얘기해줘야 되는데 얘기를 안 해줬네.
나랑 포옹하고 지 들어가고 난 들어갔거든요.
네.
그래서 나는 주위를 찾았죠.
네.
미드필드 들어갔죠. 좀 있으면 또 바뀌는 장면이 나옵니다.
아, 이거
거의 프리 롤 느낌이었구나.
야, 그래서 아까 고개 숙였던 게 이거 같아요. 이렇게 앙리 포옹하고 아, 어느 자리야? 어디서 뛰라는 거야?
어디서 뛰라는 거야? 얘기를 해줘야지, 감독이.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여기서 얻는 교훈은 감독님이 특별히 포지션을 얘기해주지 않아도 알아서 들어 찾아가야 되는 겁니다. 그런 경우가 있을 수 있다. 그러니까 이제 이 우리 팀에서 가장 약한 부분 찾아갈 거예요, 이제. 자, 지금 뭐 일단은 수비형 미드필더로 좀 보입니다.
주변을 많이 보시긴 한다.
리세에게.
자, 그리고 여기서 공을 뺐죠.
펠라이니의 수비.
창태희 뺐어요. 자, 이제 빈 공간 찾아가잖아요. 네, 빈 공간 찾아가죠.
아자르.
네. 자, 이게 넘겨줘야 되는데. 안 감독 완전 비어있는데.
아, 이게 오픈 패스가 났으면 좋았는데.
네.
근데 정환 형은 지금 저게 뛰는 게 그 스프린트를 하고 있는 거예요.
저게 전속력으로 뛰고 있는데.
100% 지금 100% 달려가고 있는.
저는 아니 주심하고 속도가 거의 비슷하게 뛰는데.
자,
스프린트 지금.
주심하고 비교해봐요.
전속력이야?
비슷하게 뛰잖아. 속도가.
예.
그러니까 저게 나는 뒤로 빼서 전환될 것 같아서 밀리 내가 저 공간에 들어가 있을 필요가 공간에 들어가면 볼을 못 받아요.
아.
내 앞에 공간을 만들어 놓고 전환돼서 내가 뛰어 들어가면서 받아야 되거든요. 남일은 그런 건 모르죠.
아니 이미 그냥 공간을 만들어줬기 때문에 들어가도 상관은 없어요.
봐봐, 내가 여기 가 있었지. 그럼 볼 못 받아.
아니죠.
여기서 이게 전환이 될 거라 생각했어.
여기서 나갔어야지, 여기서.
아니지, 아니지.
여기서 나갔어야지, 여기서.
난 여기서 끊길 줄 알았어.
여기서 이미 형은 여기 있었어야 돼요.
여기서 파울이잖아.
이렇게 됐을 때 나가면서 받을 수 있잖아. 그렇잖아요.
이 전술적 견해 차이 너무 좋다.
한 6, 7m 덜 뛰었다.
그렇죠. 더 나갔어요.
그리고 내가 느려 보이지. 아자르가 빠른 거야.
네. 자, 여기 있습니다.
보자.
아, 예.
센터백이네.
갑자기
자,
지금
센터백이.
여기서 지금 센터백.
5백으로 다시.
야, 감독님 센터백 하시는 거 우리가 어떻게 보냐.
야, 이거 5백입니다, 여기.
와, 센터백인데 공격 가담하시.
그러다 다시 또 같이 나가시네. 와.
이천수가 끌고 나옵니다. 아, 그래, 안 감독. 예.
아, 중미.
예, 공간으로.
포를란에게 전달됐고요.
자, 공간 열어줬어요. 방향을 완전히 바꿔놨습니다.
침투하신다. 박스 안에 침투하신다.
포를란.
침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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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투.
아, 이게 넘어갔으면 골인데.
아, 이 공간이 많이
항상 우리한테 얘기하시는 그 박스 안 침투.
아, 근데 이게 그냥 넘어가면 안 되는 게 아까 그 우리 안정환 감독의 그 로빙 패스, 옆으로 찔러준 패스 기가 막혔어요, 그거.
기가 막혔어요.
그때 그게 딱 보였습니까? 그러니까 느낌이 어땠어요?
아니, 비었으니까 패스하지 그냥 막 차는데 그걸 맞겠습니까?
아니, 왜 이렇게 오늘 공격적이에요? 아니, 이거 뭐 좋은 얘기 하는 거잖아요. 좋은 패스.
여기 있는 사람이 지금 나 먼저 다 공격했었잖아. 나 공격했잖아. 여기 다 전부 다들 공격했잖아.
실점을 하더라도 일단 골을 넣어야 돼요.
아, 여기 계속 반대 체크하신다.
맞아.
이것도 대박이죠.
계속 반대 보신다.
여기다. 이거다.
이야.
야, 이거를 계속 미리 체크를 하시니까.
이거 난리 났었어, 이거.
아, 이거 이때 경기장 데시벨 진짜 컸습니다.
그렇죠.
네. 이런 걸 여러분 배우셔야 돼요.
근데 미리 확인을 막 하셔가지고.
딱 딱 하나만 비어 있는데.
이거 다시 한번 보세요.
예.
자, 보고.
보고 한번.
네. 여기 한번 보죠. 여기 한번 보고.
공 오는 중에 한 번 더 보고 반대 한 번 해. 아, 이거 진짜.
세 번을 본 거잖아요. 그 짧은 시간에.
한 세네 번 보셨어. 와.
안정환의 탁월한 시야. 카카에게 정확하게 전달됐고요. 카카 드록바.
이거 드록바 넣었으면 기점이신데.
그니까.
아, 이걸 넣어줬어야 되는데. 그림인데 그림.
피를로를 빼고 김남일이 투입됩니다.
오! 야! 말씀드린 순간 김남일 코치. 예, 후반전 30분.
나 지금 남일이 교체로 들어오는데 얘가 갑자기 머리띠라고 들어오더라고. 저걸 뭐 얘 머리띠로 웃기려고 그러나?
아, 머리띠는 미리 뭐 좀 생각을 해.
왜 한 거야?
머리가 길어서?
네, 좀 있었어요.
아니야.
아, 뭐 좀 냈어, 뭐 좀.
아니야, 머리 길어서 아니야. 멋있다 생각해서야.
아, 이 저 의식을 좀 했나 봅니다, 이날 머리띠까지.
자, 머리띠를 하고 김남일이 들어갑니다.
와, 피를로랑.
피를로하고 교체되는 김남일.
자, 2001 월드컵 때 뭐 포르투갈의 피구라든지 또 이탈리아의 델피에로와 함께 마주섰었던 김남일이죠.
네, 카카. 자,
카카
뒤를 보셨어 이미.
아니, 안 넣으려고 하니까 막으신 것 같아.
아, 요 수비 때 보였습니까? 카카의 움직임이?
그럼요.
어허.
원더가이 오원 셰우첸코.
자, 안 감독과 김 코치 거의 가까이에 있어요.
와.
자, 테베.
포를란.
포를란.
하나 만들어요.
포를란.
비었어, 비었어. 아, 야, 이거 좀 아깝네.
아, 완전 비었는데 저거.
아쉽습니다.
저거 완전 cutback인데.
아, 달라고.
아, 달라고 했거든요, 지금.
야, 여기서 뒤로 주면 논스톱 발리로 바로 때리는 건데.
와, 진짜 비었는데.
아, 포를란. 아, 줄만 했는데 이거.
아, 줄만 했다 저 정도.
아, 근데 진짜 적극적으로 어필하셨는데.
야, 안 감독이 이렇게 적극적으로 표현한 게 지금 처음이거든요.
네. 자, 이거 상대 공격. 방패 공격.
세도르프 침투하는 마스체라노.
안 감독의 위치 확인하세요.
수비를
아니, 가만히 서?
수비를
한 10여 초간을 안 움직이고 가만히 있는데요.
포를란이 볼 안 줘서 삐졌다. 됐냐?
됐냐? 계속 서 있는데 볼 아예 안 주잖아 지금.
여기서 안 줘가지고 삐져서.
여기 이미 등 돌리고 계십니다.
예, 고개 숙이고 가잖아.
삐졌어. 이게 삐졌네.
아니, 패스도 내가 포를란한테 준 거야. 패스도 내가 포를란한테 준 거야. 뒤 돌려봐봐요. 자,
여기서부터.
포를란 들어가서 받은 거 아니에요.
그렇죠. 아, 이게 시작이 이렇게 받아. 그러면 한 번 나와줬어야지. 완전 비었는데.
자, 여기서 요 장면.
왜 삐진 거예요?
빡침. 그럼 이해가 돼.
아, 그럼 완벽 이해.
근데 옆에 드록바도 안 하고 오웬도 안 하고.
맞아.
아, 그래 골 먹네요.
근데 아까부터 주심하고 계속 같이 다니는 듯한
그 중앙 쪽에 많이 머무른다는 얘기인데.
그 느낌이 많이 있어요. 여기도 보면.
아, 주심이랑 같이 있네요.
보면 주심이랑 똑같이 서서 봅니다. 여기서. 네, 주심 <laughs> 똑같이.
속도도 비슷합니다. 속도도 비슷합니다.
아, 호루라기 하나 갖다 줘야 되겠어. 그렇죠. 호루라기 불어도 될 위치야.
그게 아니라 주심은 플레이하는 데에 방해 안 되게끔 항상 그 옆에 근처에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그 자리가 미드필드가 있어야 되는 자리예요.
어허.
왜냐면 빈 공간이지 거기가.
오.
꿀팁이다. 꿀팁이다 진짜. 아, 진짜 꿀팁.
우리 미드필더진에게 이거 꿀팁이 되겠어요.
진짜 꿀팁인데.
나 주심 옆에 붙어 있겠다.
마스체라노.
수비 조심하세요. 센터백.
마스체라노.
예측 수비, 예측 수비.
잘라내는 안정환. 안정환. 아자르. 자, 테베스가
뚫렸어요. 아,
이건 PK예요.
페널티킥 김민혁 골키퍼 옐로 카드가 일단 나옵니다.
와!
나이스 커트.
아, 감독님부터 시작됐었네.
다 모든 플레이는 내가 시발점이라니까.
와. 완전 시발점이시네.
여기서 교체됩니다.
안정환이 빠지고 박지성이 투입됩니다. 감동적인 모습이네요.
네.
근데 지금 지성이가 들어가는 타이밍이 기가 막혔어요.
그러니까 이거 드라마였다니까.
만회골을 만들어낼 수 있을지. 박지성! 박지성! 만회골 기록하는 FC 스피어!
이걸 보면요, 지금 안정환 감독이 그러니까 페널티킥 만들어 놓고 나와서 박지성 선수가
맞아, 박지성 선수가.
만회골을 만들어낼 수 있을지. 박지성! 박지성!
울어요, 울어요.
지금 눈물 나죠.
야, 완전 꿀 빨았지. 세브첸코하고 나하고 페널티킥 만들어 놓고 나온 거 아니야.
그렇지.
근데 저 때 교체하면서 정환 형이 그 지성이한테 뭐라 할 거예요, 정환이.
아, 뭐라 해요?
뭐라고 해요? 볼까요, 그럼요?
아, 뭐라 했네.
아, 저거 뭐라고 했습니까?
진짜 궁금하다.
궁금하다, 저런 거. 대박. 아, 궁금하다, 저거.
골 넣어라.
파이팅.
야, 너가 차. 이거 아니야?
이거 진짜 궁금하다.
궁금하다.
원래는 20분만 뛰기로 돼 있거든요, 저도. 근데 이미 종아리가 다 터진 상태였어요.
네.
이제 30분 남기고 내가 들어가서 20분 뛰고 지성이가 10분 들어가기로 약속을 지성이랑 하고 내가 들어갔거든요.
네.
근데 이게 지났는데 이놈이 안 들어오네.
네.
난 힘들어 죽겠는데. <laughs> 야, 빨리 교체 안 하냐?
아, 되게 감동적인 얘기가 있을 줄 알았는데.
교체 이런 건 배우지 맙시다.
아, 진짜 우와, 몰랐어.
경기 끝났구나.
소름 돋다가 정말
이거 팬 서비스도 교육자리에 들어가야죠.
아,
감독님이 그 스프린트하는 그 처절하게 스프린트 하시는 그 느낌? 네. 아, 나도 힘들 때 더 많이 뛰어야겠다라는 생각했습니다.
야, 저게 찐 제자다. 그거를 처절한 스프린트라고 표현을 해주고. 우리 이석찬 선수는?
항상 주변 시야를 체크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항상 반대 전환할 거를 미리 봐둬야 되고.
그렇죠.
감독님께서 공격할 때 무조건 골대 안으로 들어가라는 말씀이 항상 있으셨는데 그 부분이 조금 감독님 좀 아쉬웠던 것 같고.
아, 감독님이 아쉬웠어. 나한테는 그렇게 얘기해놓고.
요즘 애들은 할 말 다 한다니까. 우리는 안 나오잖아, 말이.
최종우 선수도 뭐 느낀 점이 있으면 좀.
저는 감독님이 그 삐지셨다고 했잖아요.
포를란이 볼 안 줘서 삐졌다. 됐냐?
네, 저도 골 가끔씩 못 넣어주시면 살짝 삐질 때가 있거든요. 공격수분들한테. 그럼 저도 그 안 뛰어도 되는지.
좋다. 좋다.
와! 요즘 애들 진짜 와.
종우랑 석찬이 원투 펀치다.
안 감독 얘기해 주시죠. 자, 안 감독님 얘기 좀 해주세요. 예.
넌 한 번만 더 유니폼 더럽게 입고 와봐라.
잘 빨겠습니다 이제.